하나, 둘, 셋. 진짜 축하해. 너 성공했다.
일단 쉬 한 사발이 싸고 가자.
그래?
뭐다.
귀여워.
피자콩 먹는 건 처음 봐.
<laughs> 먹으라고. 왜 못 먹는데, 오빠야. 덥다. 아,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, 맞지? 그치?
이렇게 다리를 걷으신 이유가 뭐라고요?
남자처럼 운전하고 싶어서요. 이 다리로 위협하려고요.
그 말랑말랑한 다리 가지고 뭐가 위협되겠는데.
내 허벅지를 위협하려고요. 허군녀.
허공녀가 뭐지?
허벅지 굵은 여자의 위협. 대한빙상경기연맹 차다. 그러면은 선수들 저기 타고 다니는 거야? 아니겠지? 대한태권도협회 차다. 대한태권도협회가 돈 많나 보다. 빙상협회보다. 차가 클래스가 다르네. 8년 만에 비스트 콘서트를 가는 뷰티 유지혜 씨. <laughs> 다시 한번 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오랜만에 비스트 오빠들을 만나러 가는 소감은 어떻습니까?
아, 거의 진짜 10년 만에 만나러 가는 거라 너무 떨리고요.
근데 10년 사이에
조용하세요. 조용하시라고.
<laughs> 죄송해요.
퇴출당하고 싶으세요, 오늘?
다들 퇴출당한 건 아니시죠?
네.
<laughs> 각자
저희 모임에서 퇴출당하고 싶으세요?
카시오페아로서 할 말은 없습니다. 아, 뷰티풀 마카. 진짜 축하해. 너 성공했다.
떨려. 누구야?
옆에는 뷰민나 리허설 합니다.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요. 김필? 여러분, 저희 예상대로 김필이 맞았습니다.
로봇이
아, 뭐 사면 그래도 그리고 저런 거 하나씩 주나 보다. 아, 박물관이 아니었구나. 이 티셔츠 예쁘다. 이거 예뻐, 이거. 하고 싶은 거 있나?
일단 밥.
<laughs> 일단 밥?
배를 채워야지 일단 움직일 수 있거든.
진짜 개쩌는 아이였네. 찔의 세상은 내가 감히 범접할 수 없을 정도다.
함부로 발들을 생각하지 마라.
맞다. 이거 제대로 할 거 아니면은.
간단하게 먹을게. 이렇게 할게.
요거는 내 거, 요거는 지혜 거, 나눠 먹자.
아, 지혜 저거 먹고 싶어?
하나랑 소세지 하나요. 얼마예요?
몇 개야? 5,000원씩 무조건. 이거?
1,000원이라고.
예?
Oh my god.
Oh my god.
나 바나나.
사이즈 22번 그리고 25번까지 현재 sold out 됐습니다.
어떻게 살 건지 우리 정하고 가자.
그거 뭐 하나.
가요. 드디어 다 왔어요. 예쁜데?
잠시만요. 잠깐 확인.
드디어 입장합니다. 입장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들어봐라. 이것도 좀 들어봐라.
이었잖아. 지금 여기 밑에 보였잖아, 나. 일단 쉬 한 사발이 싸고 가자.
그래? 야, 대박이다.
왜?
완전 가까운데? 완전 가까운데, 지혜야?
그러니까.
야, 꼭대기다, 우리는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가리고 보니까 걔 킹받네?
뭘 봐.
귀여워.
피자빵 먹는 거 처음 봐.
<laughs> 뭘 보냐고요?
피자빵 처음 보냐고. 너도 먹고 싶어?
아니죠. 아이고, 귀여워.
뭐 먹는다고 세상 나가진 않겠지, 맞지?
잘 먹네. 배고팠어요?
다리콩 하세요.
짱구볼, 짱구볼.
밥빵 좋아한다고.
너무 좋아한다고. 먹으라고. 왜 못 먹는데, 오빠야. 먹으라, 빨리.
언제까지 찍어야 돼?
내가 그만하라, 이까지. 입술만 찍자. 아, 입술 너무 예뻐.
시끄러워.
왜?
진짜 남자 싫어.
왜 자꾸 날 부끄러워하는 거야?
와, 짱이다.
무슨 일이 있냐는 나의.
우리는 집에 애가 있어서 가야 돼. 더 이상 할 수 없어. 애도 생각해야지. 기광 오빠, 오늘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우리 또 만나요.
추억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, 오빠들.
오빠들은 니 누군지 모르.
누군지 알 필요 없다.
니가 누구?
내가 누군지 알아야 되나?
맞다. 추억을 함께 했잖아, 우리는. 나도 오빠들이 나 몰라야 된다.
나는 그 많은 팬들 중 한 명일 뿐인 거야. 특별하고 싶지 않아, 나는.